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이제 우리가 4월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필요, 니즈라고 하죠, 우리가. 그리고 욕구라고 하는 wants라고 하죠. 이게 차이점인데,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 집합 건물과 관련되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나 인간이라는 존재도 그런 것 같아요. 꼭 필요한 것들 위주로만 삶을 살아가도 행복하게 그리고 주변에 손을 내밀 필요도 없고, 또 공동체 활동하는데 도움을 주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늘 우리는 어떤 자기가 욕망, 욕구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것까지도 우리는 소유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정작 필요한 것을 잃어버릴 때가 좀 있어 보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보면, 자, 여러분들도 앉아 집합 건물에서 앉아 관리단 집회를 3월에 대부분이 다 마쳤을 거라고 보는데요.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 곳은 공동주택 관리법하고 다르죠. 그러니까 늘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공동주택관리법은 거주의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우리가 거주의 목적이다 보면 거기에 전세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대부분은 본인이 소유해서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 건물이 좀 하자가 발생하고 했을 때 노후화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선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장기 수선 충당금이라고 해서 소유주분들한테 받는 데 반해서 집합 건물은 수익형 부동산이잖아요. 보통 우리가 상가라든지 호텔이라든지 이런 곳들은 공실일 때는 보통 우리가 교통유발금을 구청에다 납부하지 않죠. 나오지도 않아요. 그렇죠. 구청에. 그런데 이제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이제 우리 교통유발금도 들어가고 이런 것처럼 우리가 말하는 집합 건물에서는 수익형이다 보니까 임차인이 들어옴으로 해서 그러한 유발금이나 수선적립금 부분도 발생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우리는 그렇죠. 교통유발금, 수선적립금 이런 것들은 임차인이 원래 내는 걸로 계약을 갖다가 다 맺게 되죠. 그게 또 맞는 상황이고요. 다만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아까 필요 이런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소유주님 여러분들이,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있죠. 이 대지와 건물의 주인이잖아요. 참 늘 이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지와 건물의 주인이기 때문에 관리단 조직 구성이라고 하는, 다시 말해서 관리단은 비법인 사단인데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잖아요. 비법인 사단. 자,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는 것처럼 각자가 대표자 하는데 그건 대리인이죠. 대리인. 그래서 모든 대한민국의 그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처럼 이 집합 건물에 대한 주권은 구분 소유자에게 있고, 그리고 모든 권력은 이 구분 사유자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이건 다 아시는 사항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구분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우선적으로 관심을 첫째 가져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관리인과 관리위원회에서 내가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꼭 필요한 거는 만들어야 된다고. 여러분들 뭐냐면 밴드 이런 거는 다 이런 걸 만들어서 소유주분들, 입점주분들이 다 들어오게 해서 다 공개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관리비도 매주 단위로 해가지고, 그리고 분개장 입출금 내역서, 통장 사본 이렇게 다 올리도록 해서 아주 투명하게 정보의 비대칭이 없도록 해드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입점주분들이 불편한 사항도 빨리빨리 올려놔면 운영지원센터 또는 관리사무소에서 직원들이 자기 업무를 충실히 할 수 있게끔 해야 되죠. 특히 앉아보면 잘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잘한다는 말씀인데 못하시는 분 형편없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운영지원센터장 또는 관리소장, 이제 이런 분들은 건물 보존관리의 베테랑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렇게 쭉 그 복도 부분에 이제 이게 보면 엘리베이터 입구 쪽이네 보면 페인트 칠해 그 페인트 그 엘리베이터 입구 쪽에 보면 이게 페인트 쪽이 떨어져 있다든지 뭐 글자 적혀져 있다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페인트를 칠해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페인트를 해도 되고 아니면 시트지 좋은 걸로 이렇게 딱딱 해가 싸게가 아주 깔끔하게 항상 이렇게 하고, 건물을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무엇이 건물에 좀 문제가 있고, 그리고 뭐든지 이렇게 화장실 가는 곳이 있다면 그 안내 표지판 이런 것들도 딱딱딱 마련해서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과 입점주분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할 것인가, 이런 데 좀 초점을 둬야 되고, 그러면서 소유주분들의 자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점에 주안점을 둬가지고 본연의 업무를 충실해야 되는 거죠. 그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거죠. 그거만 잘하면 된다고요. 그거만.
관리인과 관리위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관리인과 관리위원회에서 건물 보존 관리나 이런 부분에 관리업체에 있는 관리소장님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소유자 입점주분들로부터 불편사항들을 듣고 바로바로 조치하도록 하고, 하자가 있으면 빨리빨리 조치하도록 하고, 가장 기본적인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앉아 내가 아까 막 필요와 욕망 이게 문제라는 건데, 필요한 것만 하면 되는 일을 꼭 자기한테 필요한 거 우리가 해야 될 거, 그게 아니고 정치적인 성향, 뭐 말도 안 되는 가스라이팅이나 시키사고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말을 해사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정작 건물 보존 관리와 관련돼 가지고는 아무것도 몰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관리위원이 되고 관리인이 될 수가 있으며, 심지어는 관리소장도 이상한 사람을 데려와 가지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관리소장이 될 수 있습니까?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늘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 제일 모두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떤 뭐 가치적인 부분을 말씀드릴 거예요. 한번 늘 보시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필요한 것과 욕망, 욕구, 이거하고 좀 차이를 좀 가지자는 겁니다. 필요한 것과 욕구 사이에. 그래서 우리는 필요한 것만 좀 해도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아주 행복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집합 건물의 보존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쓸데없는 여러분들이 글을 하면 안 된다는 거. 특히 집합 건물에 필요한 것 중에서 가장 필요한 거나 건물 보존 관리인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뭐라 했습니까? 그거는 관리소장이든 관리인이든 관리위원분들이 참 이게 형편없는 곳들을 보면 전국 각지에 본인 생각으로 있죠. 본인이 과거에 경험한 걸로 해가지고 막 지침을 내리고 그러면 이게 안 된다고요. 그게 문제라. 그게 우리가 이게 과거 역사를 보세요. 과거 역사, 아주 옛날에 그 과거 역사를 보면은 뭐 농사가 잘 안 되고 하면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왕이 신에게 그 제물을 바치고 이렇게 비가 안 내리고 하면 왕을 또 갈아치운다든지 뭐 희생양을 세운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옛날에. 인간이 인간 스스로가 다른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시키기 위해서 본인 나름대로 권력을 갖다가 잡아서 그 사람들을 통제 감시하기 위해서는 왕권 신수설이라든지 왕이 곧 국가다라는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이야기들을 막 옛날에 해서 그래서 폐단점이 많았다는 거 여러분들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집합 건물에서 그런 인간들이 꽤 많다는 겁니다. 내가 정말 이런 거는 막말을 해가지고 그런 인간들은요, 정말 그런 인간들이 또 교회 다니고 이런 인간들이 많아요. 절에 다닌다든지. 이 참 형편없는 인간들이, 정말 그 진정으로 진심으로 절이나 성당이나 교회 다니신 분들을 갖다가 모욕하는 꼴하고 똑같다니까. 명예를 훼손시키는 거하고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제 말씀은 운영지원센터 또는 관리사무소에 있는 관리소장부터 해서 관리, 그것도 관리단 회장이라면 안 되고요. 그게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엉뚱한 소리 해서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소유자하고 관리까지 다 들어가는 거니까 그 대리인이 관리인과 관리위원회가 되기 때문에 대리인이지 대표자가 아니라 원래 대리인이라는 뜻이에요. 대표자라는 말이 모든 권력은 소유자라고 나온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리인에 해당하는 관리인이라고 해도 거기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관리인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왜 관리단 회장 이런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회사입니까 어디? 그리고 관리위원회 같으면 관리위원회에 있는 의장 이렇게 해야 되죠. 음? 용어부터 여러분들 바꾸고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고요. 그런 것들도. 그리고 그래서 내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필요해서 하는 건데 여기서 하나 더, 아까 왕권 신수설이라고 이렇게 했던 그게 폐단이 많았던 것이 사람은 원래 불완전한 존재잖아요. 그 지 마음대로 하는 사람 굉장히 자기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우리가 현대사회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민주주의, 자유평등 이렇게 오면서 뭐가 됐습니까? 법치가 들어왔잖아요. 헌법이라는 것을 만들고 그 법률이라는 것을 또 이렇게 탁 위임을 시켜서 해가지고 아주 법률, 헌법에 딱 구조에 딱 맞추어서 그렇게 해서 시스템이 돌아가도록 한 거잖아요. 국가가 돌아가도록. 마찬가지잖아요. 관리단도 그렇게 돌아가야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지가 알지도 못하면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원래 불완전한데 지가 알지도 못한 지가 생각 가지고 함부로 설치고 이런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데 문제라고 이해관계만 가지고 본인들 제 방송을 욕을 보시면 약간 좀 언성을 높이고 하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그런 걸 잘 보시라고. 그리고 소송도 소송 남발을 하면 안 좋아요, 여러분들. 특히 변호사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꼭 필요한, 그 웬만하면 관리비 소송 빼고는 웬만한 소송을 하면 안 돼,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그리고 운영지원사한테도 빨리빨리 그걸 조치할 거는 조치하고, 서로 공동체로 이렇게 서로 필요한 것들을 도움을 주고 하면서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도 시간이 없는 상황에 쓸데없이 말이죠. 자기의 그 욕망을 위해서, 욕구를 위해서 정작 필요한 거는 딱 없애버리고 소유자 입점주분들을 가스라이팅 시켜서 자기의 이익을 갈취하는 이런 인간 무리들이 집합 건물에서는 상당히 많다는 것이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집합 건물을 보면 우리나라를 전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유심히 한번 보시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요와 욕구를 말하면서도 또 우리나라도 보면, 저도 과거에 기업체에 있으면서 광양 저쪽 전라도 쪽에도 있었고, 또 경상도 사람이지만 경상도에 있다가 또 저기 서울에도 있었고, 저기 충청도 쪽도 있었고 다 있어봤는데 웬만 전국 각지에 다 있어봤어요. 우리나라는 그런데 너무 좁은 동네잖아요. 땅덩어리가 얼마나 작습니까? 미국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여러분들 그런데 보면 하나의 조그만 지역이 우리나라에 지금 몇 배가 넘어가잖아요. 응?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전라도가 어떠니, 경상도가 어떠니, 충청도가 어떠니, 이게 무슨 짓거리입니까? 그런 여러분들 지역적인 색채는 이제 벗어 던져야 됩니다. 너무 있죠. 사람이 좁은 소견을 가지고 이렇게 살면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런 편견이니까 다 벗어 던지고, 정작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 특히 집합 건물에서는 꼭 필요한 거 위주로만 이렇게 하시라는 거요. 아셨죠? 그걸 보시라니까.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은 뭐냐, 자기의 욕구나 욕망을 위해서 막 쫓아가요. 진짜 필요한 것은 안 하고요. 뭔지 알겠죠? 그리고 법에 따라서 하지도 않고 지 생각 가지고 한다고요. 그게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옛날에 왕권 신주 왕이 곧 국가다, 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많다니까요. 아셨죠? 오늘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날씨가 오늘 좀 좋습니다. 여러분들 벚꽃 구경도 잘 하시고 주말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바뀌면 대한민국 전체가 바뀌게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린 겁니다. 소유자 여러분들이 곧 주인이라는 사실은 꼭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이해관계로 이렇게 엮이지 않고 무엇을 해야 된다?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잘 사는 방법, 그리고 투명한 정보 공개, 이런 부분에 있으면 여러분들 자산도 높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